살인죄로 복역 중인 소년들에 관한 제보가 있었습니다.
잘 건다?
일로 와봐.
제보 내용은 범인은 따로 있다는 것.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드라이버. 일로 와. 이 문짝 한번 따봐. 이 드라이버로 이 문짝 따봐. 이거 따면은 내가 영치금 10만 원 줄란 게.
이 철문을 따고 절도를 하다 사람을 죽였다는 죄로 여기 있는 녀석들. 실제로 소년들을 만나자 제보에 대한 호기심은 의심으로 변했고
이것이 잘 안 되는디.
너 잘하잖여.
그 의심은 점점 확신으로 다가오는데,
이거는 여기 여기다가 네 이름이랑 주소 한번 써봐. 예? 이거 쓰면은 너도 영치금 10만 원이다.
아유, 뭐디요? 얼른 써. 10만 원이요.
심지어 자필로 진술서를 썼다는 이 친구는 글을 쓸 줄도 모르고
저거 줘봐. 이거 기억나지? 내가 직접 쓴 자술서.
뭐야? 뭐 어떻게 된 게야? 어?
너희들 진짜로 우리 슈퍼 할매 죽인 거 맞냐? 보시오. 고작 꼬맹이 약점 잡아서 속보이는 장난을 쳐요? 나요 이거. 너희들 내 눈 똑바로 보고 말이야. 작년 7월 2일 비 오는 새벽에 삼례 우리 슈퍼 갔어 안 갔어? 말하라고!
95%를 육박하는 검거율을 자랑했던 그 시절 묵인했던 진실.
이 사건에 연관된 경찰 전부하고 전쟁이라도 하실 겁니까?
영화 소년들을 2000년 5월 여기 너무나도 강력하고 철두철미하며 중요한 사건을 물면 절대 안 놓는 최강의 독종 형사가 있습니다.
충성! 경위 황준철 2000년 5월 3일부로 완주경찰서 수사관 근무를 명받았기에 신고합니다. 충성!
경찰들 사이에선 그를
전북도에서 검거성과 top3 안에 드는 친구입니다요.
개라고 부릅니다. 그것도 평범한 개가 아닌 미친 개 말이죠.
한 번 문 것은 절대로 안 놓는다며.
그렇다고 아무나 물진 않습니다.
목줄 매달아 놓으면 쓸만하다고 들었다.
주저없이 특수강도혐의로 체포합니다. 묵비권 행사할 수도 있고 불리한 진술. 에이, 자, 너희들이요.
이런 미친 개 황준철에게 걸려온 전화 한 통.
여보세요.
완주경찰서 수사계 황 반장님 전화 맞죠잉?
근데요.
제가 범인을 제보하려는데요. 작년에 우리 슈퍼 살인 사건 진범이요.
예?
당시 단서 하나 제대로 없던 사건을 일사천리로 해결하게 되면서
전북청 수사계장 최우성입니다.
황준철입니다. 시방 손이 거시기한데.
수사팀 전부가 1계급 특진으로 끝낸 사건.
저는 그 최 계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는 장문도라고 합니다.
전북청에 들르실 일 있으시면 식사나 한번 하시죠.
가시죠.
바로 경찰대 출신이자 끝내주는 수사 실력으로 전북 경찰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 우성의 수사팀이었죠.
가오가 서장 찜쪄먹죠. 아니, 병원은 왜 안 가셨어?
박정규, 우리 슈퍼 사건 자료 싹 다 갖고 와.
그럼 왜요? 알았어. 그리고 방금 그 정규라고 그 이름 불러주니까 좋네. <laughs> 식구 같고. <laughs> 그럼 나가 이제 시방부터 성이라고 불러도 되나? 안 되나?
그렇게 미친 개 준철은 제보 전화 한 통으로 이 사건을 물게 되는데,
아빠 왔어?
네. 드라마 시작 딱 맞춰서 왔네. 아니 근데 손에 그건 뭐요?
넘어졌어.
넘어졌디야.
수사반장님, 요번 건 무엇이요? 강도살인. 요번 건 쪼까 벌면 하겠어.
뭐래? 엄마.
물자마자 구린내가 진동하는 수사자료. 준철은 수사자료를 토대로 사건을 재구성하게 되면서 그의 의심은 더욱더 짙어지게 되는데,
너 그 훔친 폐물들 전부 버렸다고 그랬지. 그거 어디다 버렸냐?
그 삼례천이요.
그게 삼례천 대충 어디?
기억 안 나요.
당연히 기억이 안 나겠지. 삼례천에 안 버렸은 게.
아니요. 그 우석대 쪽에다 버렸단 게 왜?
소년들의 자술서에 적힌 사건의 정황을 준철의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로 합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드라이버 일로 와. 이 문짝 한번 따봐. 이 드라이버로 이 문짝 따봐.
너 잘하잖여.
진술대로라면 이 친구는 문따기 신공 프로페셔널이야 했는데,
이것이 잘 안 되는디.
뭔가 마음이 아파 보이는 형. 너무 자상한데? 철종 형이랑 정반대잖아 이 형.
폭력 및 상습적인 금품 갈취, 공무집행 방해로 2년 썩을래? 아니면 절도로 6개월 썩을래?
절도로 하십시다.
앉아, 앉아.
시작부터 모든 게 엉망인 자술서.
네 이름이랑 주소 한번 써봐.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읽어봐. 이거 읽으면은 여기서 바로 10만 원 줄게.
심지어 글을 읽지도 쓰지도 못하는 소년이 쓴 자술서라니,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저거 줘봐. 이거 기억나지? 네가 처음에 경찰에 잡혔을 때 네가 직접 쓴 자술서.
뭐야? 뭐 어떻게 된 게야? 어?
너희들 진짜로 우리 슈퍼 할매 죽인 거 맞냐?
이 사건은 조작된 것이 확실했습니다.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해주면 안 되겠냐? 나 진짜로 너희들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요. 너희들 맞았지? 경찰한테.
그렇게 준철은 영문도 모른 채 범인이 되어버린 소년들의 누명을 풀기 위해 곧장 피해자를 찾아가 소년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려 하는데,
윤미숙 씨! 윤미숙 씨 계세요? 윤미숙 씨!
누구세요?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여쭤볼 게 생겨서요.
아저씨, 난 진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니까요. 그냥 좀 가세요.
아니, 아무것도 기억 못 하신다면서 어째서 형사들한테는 갸들이 진범이라고 지목하셨습니까?
그런데
봤으니까요.
범인을 직접 목격한 피해자의 증언이
바싹 붙여.
바싹 붙여! 대가리 안 쳐드냐?
금반지 같은 거 어디 생겼나?
손등이요?
처음부터 어긋나 있었던 수사의 방향.
그러면 걔들 얼굴은요? 얼굴은 못 보신 거네요.
들어가자.
황준철은 더 늦기 전에 이 사건을 처음으로 되돌리려 합니다.
조직에 똥칠하려고 작정한 게 아니시면 이제 그만하시죠.
이것이 어찌해서 똥칠한 거요? 진정으로다가 조직을 구하는 길이제?
그럼 이 사건에 연관된 경찰 전부하고 전쟁이라도 하실 겁니까? 그렇게 자신 있으세요?
그게 그때 최 계장님이 그냥 쪼까 실수하신 거잖소. 부산 애들은 우들이랑 같이 잡은 걸로 치고 시방 방에 갇혀있는 불쌍한 애들부터 꺼내줍시다.
하지만 그런 생각을 가진 경찰은 이곳에 단 한 명,
무슨 실수요?
준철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내 들이 똑바로 수사했다고 믿는데.
이것을 수사라고 한 것이냐? 이것이 수사야 똥이지?
거기에 재수사 담당 검사까지.
이것이요. 고작 꼬맹이 약점 잡아서 속 보이는 장난을 쳐요? 나요 이거! 너희들 내는 똑바로 보고 말이야. 작년 7월 2일 비 오는 새벽에 삼례 우리 슈퍼 갔어 안 갔어? 말하라고!
그러니까
나가.
억울한 아이들의 인생보다 자신들의 보신이 더 중요한 건 마찬가지였고, 그렇게 진실이 거짓이 되고 거짓이 진실이 되어가던 그때,
그리고 그러면은 그 슈퍼 아줌마 입막은 다음에는
할매가 깨가 제가 달려가 꽁꽁 묶었습니다. 뱀을 찾고 나갈라 하는데 할매가 이상하더라고요. 숨을 안 쉬는 것 같았습니다.
은혜야, 잠깐만.
피해자였던 미숙도 알게 된 그날의 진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시간은 준철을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저기 누가 오는 것 같은데?
그냥 갑시다.
그렇게 조직의 치부를 건드린 준철에겐 절대 풀 수 없는 목줄이 채워지게 되면서 조용히 숨죽인 채 16년이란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렇게 정년퇴임 1년을 남긴 어느 날,
섬으로 정근 다니시면서 고생한다는 얘기 들었네요. 반장님 일도 애들 저리 된 것도 다 제 잘못입니다.
사과하실 거 없습니다. 진즉에 끝난 일을. 그럼 전 바빠서 먼저 일어나갔습니다.
아, 저기 반장님 그것이 아니고
신은희 변호사입니다. 반장님께 도움을 청할 수 있을까 해서 찾아왔습니다.
저 재심 준비하고 있어요, 애들이랑.
선뜻 나서기 힘들다는 거 잘 압니다. 그렇더라도 반장님이 조사하셨던 그 사건 자료라도 좀 구할 수 있을까요? 이게 워낙 오래된 사건이어서 기본 자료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평생을 억울한 낙인이 찍힌 채 살아가야 할 소년들과 자신의 애매한 진술로 누명을 쓴 피해자를 구하려는 범죄의 피해자, 그리고 16년간 숨죽이고 살았던 준철.
이거하고 저 파일이면 재심 신청 되겠는데요.
반장님 고맙습니다.
고마울 것 없어. 어차피 나한테는 필요 없는 종이 쪼가리인 게.
윤 선생님 외삼촌께서 현장 검증 때 따로 찍어놓으신 영상이에요. 한번 보시겠어요?
아닙니다.
반장님, 진범 세 사람 좀 찾아주세요. 예?
네, 무죄 판결을 이끌어내려면 진범의 증언이 결정적이니까요.
불법 신원조회를 하라는 거네요. 현재 경찰한테.
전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럼 증인이라도 써주세요.
증인이요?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이것이 언제적에 끝난 사건이냐 말입니다.
예, 저도 끝난 줄 알았죠. 그래서 애들 옷바라지 열심히 했고 평생 짐을 진 채 살아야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애들은 여전히 우리 엄마 죽인 살인자 취급을 받고 있고 저는 그냥 비겁하게 살고 있는 거더라고요. 반장님 도와주세요. 다 제가 잘못했어요. 반장님 도와주세요. 반장님!
그렇게 다시 준철 앞에 나타난 그들로 인해
삼례읍에서 발생한 우리 슈퍼마켓 강도 살인 사건에 대한 10대 소년 3명을 긴급 체포하고 범행 일체를 자백받아 강도살인 혐의로 송치했습니다.
이빨 빠진 미친 개의 본능이 다시 타오르게 되는데,
너희들 꺼내줄 거야. 내가 재심 신청하십시오.
소년들. 고몽의 TMI This Movie Information. 이 영화는 실제 1999년에 발생한 삼례나라슈퍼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단순한 강도 사건이라고 생각했던 이 사건은 당시 집안에 있던 할머니가 사망하게 되면서 경찰은 대대적인 수사를 진행하게 되었고 무려 9일 만에 사건을 해결하게 되는데, 경찰이 체포한 범인은 아직 어린 3명의 소년들. 수사의 모든 것이 이상한 점투성이었지만 경찰의 압박으로 수형을 살게 되고 부산에서 다른 사건을 수사하던 중 진짜 범인의 자백이 나오게 되면서 다시 수면 위로 오른 사건입니다. 16년 만에 재심, 이미 재판까지 받고 끝이 난 사건을 재수사하고 재심한다는 건 영화의 대사 그대로 조직의 똥칠하는 것이었습니다. 수사하고 재판했던 당사자들의 과오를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진범의 자백만으로는 사건의 진범을 입증하기는 힘든 상황일 뿐더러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난 사건에서 소년들의 무죄를 입증할 증거를 찾아낸다는 건 더 쉽지 않았고 당시 대한민국의 재심 사례는 거의 희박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 사건은 극장에서 영화로 보세요. 연기파 배우진, 강철중의 업그레이드 버전 베테랑 형사 황준철로 변신한 설경구부터 몇 대 때려주고 싶은 얄미워 죽겠는 악역의 유준상, 소년들의 긴장감과 애잔함을 동시에 만들어주는 진경, 악역인가 싶었지만 완전 선역인 허성태,
안 되나?
설경구와 현실 부부 케미를 제대로 보여주는 염혜란, 눈빛 원탑 서인국, 거기에 조진웅까지, 그리고 고몽 최애 감초 배우 중 하나인 이정현 배우까지 등장합니다. 또한 블랙머니와 부러진 화살 등을 감독한 정지영 감독이 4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영화계에 존재하면서 만든 다양한 현실 사건 기반의 실화극 영화 중 어찌 보면 3명의 소년이 16년의 유년 시절을 빼앗긴 가장 억울한 사건을 다룬 작품이니만큼 시사회의 관객들 중 탄식과 감탄을 오가는 관객들이 눈에 띄었고요. 실화를 바탕으로 감독의 주종목이라는 녹진한 경험을 녹여 제대로 푹 고아 만든 영화다운 영화이자 진한 울림을 주는 작품 한편, 2023년 절대 외면해서는 안 될 우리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소년들은 11월 1일 극장 개봉합니다.